저 이번 주 술 한 번밖에 안 마셨어요.
아, 술 거짓말.
술 안 마셨다고 거짓말하네.
먹죠. 아니, 먹, 안 먹었다는 말이 안 되니까.
어.
이제 안 먹었다는 게 말이 안 되니까.
아, 사실은 세 번 먹었는데. 안 믿는다.
예를 들어 세 번 먹었으면 저 한 번밖에 안 먹었어요.
어.
예, 혹은 이제 뭐 저 어제 저 웬만해서 피티하기 전에 술 안 먹는데 만약 먹었으면 끝까지 그냥 막 숨도 이렇게 참고 그냥.
<laughs> 네.
맞아. 운동하면 다시 올라오잖아, 이게 술래가.
어떡해. 어. 아니, 니콜 씨 주량이 얼마나 되시는데요?
저요? 저 뭐, 뭐, 어, 뭘, 뭐, 왜, 왜 여기서 한숨 나오는 <laughs> 음, 한, 뭐, 원래 뭐 지금 사실 막 엄청 재밌게 술 먹은 지 좀 오래돼갖고 막 한번
아니, 아니. 혼잣말, 혼잣말.
네.
제대로 한번 달려보자 좀 돼갖고 어, <laughs> 원래 소주 두 병 반? 네.
어. 근데 그거 진짜 궁금해요.
네.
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전 좀 궁금한 게 소주.
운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가수가 아니에요.
<laughs>
운동하시는 분 아니에요. 운동하시는 분 아니고요.
근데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, 네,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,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.
네.
소주를 먹으면 살이 안 찌나요?
아니, 소주, 이제 소주는 그거 있어요. 안주를 잘 고르면 돼요. 안주를 이게
아, 안주가 중요한 거구나.
샴페인이 제일 안 찌고,
아, 근데 샴페인 머리 아프니까.
아, 그치, 그건 머리가 아프긴 한데, 그 다음 막걸리도 의외로 안 찌고요.
그러니까 그런 정보를 규리 씨 유튜브에다가 <laughs> 아시는 것 같네.
와인이 의외로 쪄.
네, 맥주가 제일 아무래도 네.
와인. 맥주가 배에 살이 찌고요.
어, 많이 찌고.
이게 그 티가 나는 게 이제 어떤 술 마시면 다음날 좀 살짝 건조되는 느낌이 있거든요.
네. 아, 몸이.
네, 근데 아, 어쩔 수 없이 술이라는 게 몸을 건조시키니까.
네네네.
근데 맥주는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.
어, 여러분 중요한 날 하루 전에 독주를 요만큼 마시면 그 다음날 붓기가 쪽 빠진다.
아. <laughs> 고급 정보네요. 고급 정보.
어제도 드셨나요?
그리고 그 어, 술을 마실 때 스타일들이 다 멤버들마다 달라요.
네. 어, 그래요?
규리 언니랑 콜 언니랑 안주를 안 먹어요.
음.
술을 아예 안 먹어요.
아.
그냥 하나만
근데
어, 맞아.
시키고 몇 시간.
저랑 지영이는 보이는 족족 다 먹어요.
아.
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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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<laughs>
언니들은 진짜 안 먹어. 안 먹어요, 언니들은.
야.
안 먹는데 안 취해.
어. 네?
안
취하질 않아요.
다 취하지도 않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안주를 먹어야 좀 덜 취하잖아요, 뭔가.
네. 네네.
아닌가?
취하던데.
나만 그런가?
그치, 배가 좀 불러야 좀 덜 취하죠.
그치? 근데 언니들 안주도 안 먹는데
근데 언니들은 이미 영역이 우리 밖이야.
네. 야, 그런 다섯 분들의 네, 재밌는 이게 술방은 규리 씨 유튜브에서 네, <laughs> 규리 씨 유튜브에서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우리.